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오늘은 어, 레트로메다 뮤직쇼 채널 운영자라고 해야 되나?
어, 주인?
어, 주인님 <laughs> 채널의 주인님이신 메다, 아니, 레다님이 저희 혁이메이션 아지트에 놀러 오셔서 같이 그냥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예. 네.
인사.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레트로메다 아, 뮤직숏 아, 채널을 어, 하고 있는 아, 레다라고 합니다.
어.
레트로 자키 알제이.
아, 그래서 레다?
그러니까 아, 레다는 레트로메다인데 첫 글자랑 마지막 글자를 짧게 해가지고, 근데 원래 레트로메다로 해도 되는데 너무 길어가고 그냥 뭐 줄여도 되고 알제이 레다.
레트로 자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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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네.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오늘?
네. 아, 이제 오랜만에 와서 이제 저도 함께 이제 영상 찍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좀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또, 어, 여러 가지 제가 좀 묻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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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아, 뭘 그렇게 묻고 싶습니까?
아, 그냥, 음, 그동안 힘든 일들을 묻고 싶어서, 예, 땅에, 예, 땅에.
어, 어. 아, 힘든 일.
<laughs> 네, 네, 예, 힘든 일들을, 네, 네.
아, 아, 묻고 싶다가 묻어버리고 싶다. 아, 그렇구나. 아유, 저는 무- 뭘 물어보려고 하시는 줄 알고.
<laughs> 아, 예.
뮤직쇼 채널은 뭐 하는 채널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뮤직 하는 채널인데요.
뮤직하는 채널?
<laughs> 아, 아니고요.
어.
아, 아, 예.
아, 근데 원래 처음에 뮤직하는 채널이 아니었잖아.
어, 아니었죠.
근데 왜 갑자기 뮤직을, 원래 음악 전공 아니잖아요.
음악 전공했는데요. <laughs> 저 트럼펫 <laughs> 음악학부 나왔습니다.
아, 전, 아, 아, 트럼, 트럼펫 전공이에요?
예, 사 년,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몰랐습니다. 나는 저 전공이 방송연예과인 줄 알았어.
<laughs> 그 원래는 그냥 소통하려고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로 그냥 한번 블로그처럼 옛날 추억하는 영상, 장난감도 좀 올리고 옛날 소품들도 좀 올리면서 원래 그런 채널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면서 그냥 저는 옛날 음악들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 해가지고 올렸는데 어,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곧 구독자 천 명 가까이 앞에 두고 있거든요.
아, 이제 곧 천 명 되죠?
예. 예, 스물여덟 명 남았는데, 그러니까 신이 나가지고 더 옛날 그 추억 음악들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음. 지금 스물여덟 명만 가서 딱 구독 눌러주시면 천 명.
아, 진짜, 예. 네. 네, 천 명이 하면은 제가 특별 영상으로, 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하여튼 천 명 기원합니다.
예.
예, 음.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채널을 통해서 천 명이, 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채널이 아니어도 천 명 될 겁니다.
어, 요즘 또 여러 가지, 예, 상황 때문에 뭐 그런데 그 영상이 이제 좀 또 이제 다시 올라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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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어, 또 기다리고 계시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죠.
예, 근데 부담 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편하게 올리셨으면 좋겠고요.
음,
저도, 어, 뭐 오랜 기간 뭐 영상을 안 올린 적이 있거든요.
음,
근데 너무 부담을 가졌어요. 아, 이거 오랜만에 올리니까 뭐, 뭘 해야 되지 했는데 그냥 편하게 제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올리니까 그때부터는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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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음, 네,
뭐 짧은 영상 뭐 오 분이라도 뭐 아니면 커뮤니티에다가 뭐 근황 정도 올려주시면은 어, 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게, 그게 바라는 점이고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조립 영상도 너무 좋지만 저도 근데 조립 영상 해보니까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워서가 아니라 힘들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시간이, 조립하는 시간 플러스 편집 시간.
<laughs> 눈도 아파요. 네. 네, 완전히 예, 편집증에 걸릴 정도로 와, 진짜.
그거 너무 오래 걸려. 아까운 거는 뭐, 뭐, 별 문제가 아니고,
예. 맞아. 그거는 뭐 그렇게 뭐 많잖아요. 뜯을 수 있는 거는.
음, 음. 나도 재밌으니까 뜯는 거여서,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조립하기가 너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뭐 조립도 좋고요.
음, 음,
그냥 뭐, 예, 다른 거, 어, 레트로한 거, 뭐 완구 같은 것도 보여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아니면 이미 조립하셨던 거를 예, 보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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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알겠습니다. 자주 올리겠습니다.
아, 저도 그 유튜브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아, 저도 충분히 여러 가지로 이해를 합니다.
어, 음. 이게 좀 갑자기 제가 뭐 변화가 생겨서 좀 뜸했는데 다시 올려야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또 혁이메이션 구독자 여러분들이 여유가 또 있으세요.
음.
예, 그래서 기다려 주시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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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 그, 그만큼 또 기대도 많이 하고 계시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편하게 자유롭게 완구 영상도 예, 올려주시면은.
음, 음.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편하게 대화하는 것도 좋잖아.
예. 너무 좋죠.
어, 그냥, 어, 옛날 얘기도 하고,
예, 옛날 이야기, 예, 레트로, 프라, 프라모델, 아니면 갖고 와가지고 프라모델 이야기를 해도 돼요.
음, 음,
프라모델로 굳이 손으로 조립하지 않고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으로 그 추억을 조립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조립 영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뭐 얘기하고 싶은 프라 있어요?
네. 어, 저는 굉장히 많죠. 프라도 있고, 뭐, 뭐 잡지도 있고, 너무 많죠.
음, 음. 여기에서 뭐 딱 보이는 것 중에 뭐 바로 생각나는 건 없고, 음.
예. 아, 전부터 제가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한번 갖고 와볼까요?
어, 뭐든지 가져와 봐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어,
아, 네, 두 개. 네.
어, 두 개.
네.
요게 가장 얘기하고 싶은, 음, 음,
네. 꼭 안 만들어도 되고요. 그냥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음,
근데 신기한 건 두 개 다 저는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이, 이거는 나도 최근에 한번 만들어 봤어.
아, 이거 만드셨어요?
어, 크리스탈 교회.
아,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이거 장난 아니게 어렵지 않으셨어요?
음.
크리스탈 교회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
이게 안 끼워져 갖고 상당히 근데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하셨거든요.
어. 약간 뻑뻑한 부분도 있었는데, 음,
네. 그래서 이거를 골라왔던 이유는 저는 되게 어렵게 조립했고, 이거를 만약에, 예.
아, 아, 그러고 보니까 교회, 그러니까 다른 마차나 이런 거보다 교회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하다.
네. 근데 피아노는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실까지 있잖아요, 무려.
아, 피아노는 안 만들어봤어.
예. 근데 제가 이걸 골라왔던 거는 혁이님이 이걸 만들면서 어려워하는 모습이 아마 구독자분들에게는 즐거움으로 <laughs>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제가 갖고 왔거든요.
응, 응, 음. 근데 고전 프라모델 같은 경우는 막 불량인 경우도 있고 잘 안 끼워지는 경우가 있잖아.
예, 예. 맞아요. 네.
근데 그 고난의 과정을 극복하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
예, 그리고 그 빡쳤을 때 그걸 또 보고, 왜냐면 저도요, 예전에 그 랜덤 캡슐 할 때 그 아는 그 동생이 하는 얘기가 형이 중복 나올 때 화날 때가 제일 재밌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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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냥 즐거움, 뭐 쌤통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laughs> 네, 그게 그러니까 재밌다.
음, 음. 아, 일단 고생 좀 해봐라.
예. 그렇죠. 짧게라도. 예. <laughs> 예, 그, 예, 그래서 이거를, 예.
알겠습니다. 크리스탈 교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아니면은 마-, 이미 만드셨다면 피아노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예.
아, 피아노 저, 저 줄 때문에 제가 줄에 대한 공포가 있어서 예전에 타이타닉을 만들 때 최종적으로 완성을 못했어.
그래요. <laughs> 아, 정말요? 네. 아, 그러면은 구독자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게 줄을 연결,
<laughs> 예.
아니, 타이타닉이 줄 연결하는 게 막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예. 어.
그래서 타이타닉 몸체만 만들고 끝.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야, 이거 비, 어, 피클리맨 컬렉션.
음, 백크리마.
요거는 이제 일판입니다. 어, 요거, 예, 이거는 굳이 만들면 좋겠지만, 아, 저 이거는 뭐, 뭐 만들, 네.
어, 어. 이거 만들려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이거는 그렇게 오래 안 걸리던데.
안에 피규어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예. 아, 근데 피규어가 앞뒤로 돼 있어. <laughs> 예, 예, <laughs> 앞뒤로.
그냥 앞뒤로 그냥 이렇게 딱 붙이면 되는 거야. 아,
어, 예.
그러면 뭐 어렵지 않아.
대왕 요 하나만 좀 파츠가 있고요.
음,
되게 쉬워요. 이, 근데 본부 만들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예, 저 천성계는 만들어 봤는데, 아, 일판 요거 너무 예뻐요.
음, 음, 아,
아, 요거, 요거 너무 좋죠. 저는 이게, 왜냐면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던 게 클리맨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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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렸을 때. 제가 여덟 살 때, 그 피클리맨은 좀 저렴한 시리즈였죠. 오백 원짜리.
음, 조그만 거.
요거는 이제, 예, 조그만 거.
음,
요거는 이제 한국에 나왔을 때 이게 아마 한국에서는 한 이천 원 정도 하지 않아요? 사천 원이었을 거예요, 아마.
음, 그 정도 했을 거야.
근데 요거, 요거는, 예, 요거는 근데 안 나왔어요.
어, 음, 맞아.
천막에는.
나도, 나도 한글판으로 천마개를 본 기억이 없어.
천성계만 나왔어요. 네. 없습니다.
음, 왜 안 나왔을까?
천성계까지만 나왔어요. 왜냐면 그때쯤 수리수리 스티커의 인기가 거의 끝날 무렵이었거든요.
음, 음,
이거 천성계도 거의 구십삼 년에서 구십사 년 정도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은 어, 수리수리 스티커가 유행할 때가 팔십구 년 정도였거든요.
음,
네.
팔십팔 년, 구 년.
팔십팔 년, 팔십구 년.
음, 그때 나도 한창 많이 샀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대단하신, 예.
구십 년대 초반까지.
그래서 이게 진짜 기억에 남고요. 저는 그냥 제 인생의 시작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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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의 탄생이 시작이었다라고 말할 정도의 시리즈였습니다.
한번 기회 되면 내가 한번 조립해 볼 수도 있고, 음, 음, 작은 거.
네. 예, 아니면은 요거 말고 저렴한 거 있잖아. 오백 원짜리. 예, 그거 하나, 왜냐면 그거는 뭐 그렇게 안 비싸니까 그런 거 하나 조립하면 어떨까?
음, 음, 음. 일판도 상관없고. 음.
당연하죠. 일판이 퀄리티가 훨씬 좋아요.
비싸기는 국산이 비싼데.
국산이 비-, 국산이 더 비싸죠.
귀해가지고.
앞으로 그냥 조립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그냥 제가 갖고 왔고요.
음, 음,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아, 요거 하나만 해도 한 시간 가겠어요, 이야기로. 그죠?
그리고 요거를 내가 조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laughs> 제 생각에는 하나 더 사시면 몰라도, 아니면 국산 거를 조립하세요, 차라리.
아, 천성계.
예, 천성계.
국산 천성계.
예, 천성계는 사만 원이면 사니까.
어, 어, 국산은 천성계 저 몇 개 있어.
예.
어.
그쵸. 예.
그거, 그거 하나 조립해보지 뭐.
예, 차라리 그거. 그거 되게 예뻐요.
음, 음, 음.
아니면 작은 거 조립해도 되게 귀엽거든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일단 피클리맨 시리즈 한번 조립해볼게.
맞아요. 피클리맨 시리즈 하나라도 좀.
어, 어, 오케이.
왜냐면 저의 그런 감성을 느껴보시고, 왜냐면 또 좋아하시니까 스티커를.
음, 나도 좋아해요, 피클리맨.
예. 그러면 그 스티커랑 비교하면서 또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네. 어, 예쁘다.
네. 하여튼 뭐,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그냥, 어, 두서없이 얘기했고, 어, 그냥 오랜만에 와서 즐거웠습니다.
예. 네. 네. 아, 너무너무 기뻤고요.
네.
아까 아무튼 여러 가지 했는데, 아, 참.
네. 스티커도 까고, 어, 음, 스티커 까는 얘기는 뮤직쇼 채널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예, 스티커 까고 나서 그냥 정신이 살짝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같이 깠거든요.
예, 예, 같이, 같이 까서, 음.
예. 제가 그때 정신을, 정신줄을 놔가지고, 그렇게 기뻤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예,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혁이메이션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네.
끝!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뽑혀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깜짝이야.
아니, 아니 설마 내가 설마 설마.
아, 제가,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제 다, 다 끝난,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제가 최근에 이거 올렸거든요.
<laughs> 예.
피피밴드가 이거 한 거요. 예, 아, 깜짝이야.